네, 안녕하세요 반디즈 여러분. 반디티비의 반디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 오 강 뚫기입니다. 전 강의는 사 강 늘리기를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완전히 반대되는 속성인 뚫기를 배워볼까 합니다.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오 강에 들어가기 앞서서 배경 공부는요, 마음 딱 잡고 십 분에서 이십 분만 직접 숙제를 해보면 정말 금방 늘 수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네, 다들 으쌰으쌰 해서 완강까지 해보아요. 오 강에서 필요한 준비물은요, 일 강 때 배웠던 지형이 필요하긴 하지만 지금 당장 준비물이 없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번 영상에서 예시 자료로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늘리기와 뚫기 세트로 구성한 강의인데요. 늘리기는 하나의 덩어리에서 줄기를 뽑아내듯 길을 만들어냈다면, 뚫기는 하나의 덩어리를 동서남북, 위아래, 좌우 이곳저곳을 뚫어보면서 장난을 친다는 느낌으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오늘은 좀 더 부담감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수업이니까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반디 선생님이 애용하는 나침판이 있는데요. 이건 오늘 멀리 던져버리고 랜덤하고 일정하지 않게 이제 꼬불꼬불한 라인들을 이용해서 뚫어 나가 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건 뭐 직각, 유턴선, 그리고 곡선 이런 것들만 알면 여러분들 제한 없이 이제 뚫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했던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아래에서 위로도 갈 수 있고 위에서 아래로도 갈 수 있게 통로를 뚫어주는 거예요. 오 강의 제일 중요한 준비물은 지형 말고도 또 있는데요. 바로 드릴입니다. 반디즈분들한테 제가 각자 드릴을 드릴 건데요. 이 드릴에 앞에 틀을 갈아 끼우면서 뚫어 나갈 거예요. 베이킹 재료로 쿠키 틀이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시면 굉장히 쉬울 겁니다. 반디 선생님이 준비한 틀 정말 많죠? 동그라미, 세모, 네모, 유선형, 뭐 통로나 문을 뚫을 때 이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꼬불꼬불한 건 동굴을 만들 때 쓸 거예요. 이 반디 선생님만 따라오시죠? 안정장치는 잘 착용하셨죠? 오늘 반디 선생님만 뒤에 잘 졸졸 잘 따라오시면 금방 뚫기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실 겁니다. 우선 기본 스킬, 꼭대기에서 드릴을 꽂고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저를 따라오세요, 반디즈님들. 반대로 밑에서 구멍을 내서 위로 올라가 볼 거예요. 정상에 도착한 반디가 보이죠?
반디 선생님, 배경을 공부하고 있는데 너무 배울 게 많아서 막막해요. 여기서 공부 꿀팁! 네, 독학하는데 꿀팁을 드리자면 주제에 제한을 두는 게 중요합니다. 뭐든지 공부를 할 때 무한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내가 해야 할 숙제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느껴져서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이걸 언제 다 공부하고 있지? 막막해지기도 하고요. 반디 선생님의 경우는 제한적인 어떤 주제를 가지고 그려나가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서 오늘 주제가 뚫기라면 이제 처음엔 두 곳을 뚫어보는 겁니다. 두 곳을 뚫으실 때에는 캐릭터가 들어갈 입구와 출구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말이죠. 배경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배경을 누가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 배경에 캐릭터를 배치했을 때에서 비로소 이제 배경이 살아 숨쉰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캐릭터가 없을 때는 그저 배경이지만 캐릭터가 들락날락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뭔가 스토리가 있는 배경이 될 것만 같은 느낌적 느낌이 납니다. 종이 옆에 이제 두고 뚫기 이런 식으로 적으면서 이렇게 옆에 오늘 공부할 것, 예를 들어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두고 뚫기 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옆에다가 두고 뚫기 이런 스터디 하기 약간 이렇게 적어놓고 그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은 오늘 하는 목표도 굉장히 뚜렷해지고 막막하다는 느낌도 덜어질 거예요. 두 곳 뚫기를 해봤으니 세 곳을 뚫어볼까요? 뒤에도 뚫어보았어요. 오호, 뚫린 게 보이시나요, 반디즈님들? 아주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요. 앞에 통로 두 곳을 뚫었었잖아요. 근데 이제 중앙에도 또 뚫어주면 이제 좀 더 다채로운 길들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팁으로 옆에서 봐도 구멍이 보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뚫기 왜 배우면 좋을까요? 요 예시가 딱 적절할 것 같습니다. 우선 두 곳을 뚫어서 입구와 출구를 만들어 주었어요. 만나는 지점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죠? 사실 이 통로들을 지나가면 메인이 되는 장소가 나오게 되는데요. 주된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메인 장소는 우선 규모가 작든 크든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방금 드릴을 통해 구멍을 내가면서 통로를 만들어 나갔잖아요. 사실 이건 가장 큰 장소를 향해 가는 길을 만들어주고 있었던 거예요. 뚫어주는 건 바로 주 스토리의 배경 장소에 도달하기 위해 뚫어주는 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길이 막힐 수도 있어요. 막혀 있는 곳은 어떤 의미이냐 하면 스토리상 막혀서 진행이 어려워지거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장소가 되어줄 수 있어요. 막힌 미로, 길이 항상 뚫려 있을 순 없어요. 막혀버린 곳을 만들어주는 것 또한 캐릭터들이 길을 잃게 되는 요인이 되기도 해요.
그 하지만 반대로 이런 막힌 느낌이 아니라 어, 비밀 장소, 뭐 반디 석상이 있는 캐릭터가 우연히 발견하게 되는 럭키 장소가 되어줄 수도 있어요. 막힌 장소에 히든 스팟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뜻이죠. 막혀있다 해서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럼 막혀있는 경우 뭐 하는 곳일까? 기도하는 곳일까? 상상력을 뿜어내 볼 수 있겠죠. 이 반디 석상을 통해 캐릭터와의 인터랙션을 만들 수 있어요. 인터랙션이란 둘 이상의 물체나 대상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일종의 행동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기도를 했더니 기운이 샘솟는다든지, 석상을 만졌더니 뭔가 작동된 느낌이다, 뭐 반대편 쪽 장애물이 꺼졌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비밀의 문이 열렸다든지, 이렇게 막혀있는 어떤 장소에서의 사물과의 인터랙션을 통해 스토리가 더 확장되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또 다른 예시, 네, 미로를 탐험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막혀있죠. 추가로 뚫어주었지만 그마저도 막혀있게 설정함으로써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장소와 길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 정도 배웠으니 원초적인 방법으로도 뚫을 수가 있다는 거 같이 볼까요? 바로 주먹인데요. 주먹에 힘을 줘서 뚫어가지고 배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옆으로도 뚫고, 네, 쾅 이렇게, 아, 양손으로도 뚫고 뻥뻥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뚫어보기도 하고요. 네, 퍽 소리 나게요. 좀 더 특이한 지형을 이제 구멍이 세 개가 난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구멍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정교하게 뚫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터널식으로 뚫을 수도 있습니다. 뚫다가 심심해서 양옆에 또 뚫으면서 갈 수도 있겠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네, 캐릭터가 지나가는 것을 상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유선형을 이제 틀을 껴서 앞으로 나아가 볼게요. 네, 짜잔! 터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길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주 근사하게 반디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의 통로가 만들어졌죠? 이렇듯 배경만 덩그러니 있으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캐릭터가 같이 공존하고 있어야 그제서야 입체적인 이야기가 생기거든요. 다음으로 유럽의 피사의 사탑을 예시로 뚫어볼 건데요. 또 이집트 피라미드를 예시로 뚫기를 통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유럽에는 계단을 이제 올라가서 전체 풍경을 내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진짜로 많은데요. 이런 식으로 계단을 이용해 올라가요. 이제 중앙에 중심축이 되는 기둥을 두고 말이죠. 근데 너무 어둡지 않나요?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건지 헷갈려요. 공기도 너무 텁텁하고 이제 어둡고 위험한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럴 때 반디쌤은 참지 않고 뚫어보기로 했습니다. 아주 큰 구멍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팍 찍어가지고요. 창문으로 제격이죠. 짠! 올라간 곳마다 구멍을 숭숭 내봤어요. 어떤가요? 빛이 들어오니 아주 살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답답하니 뚫어준 건데요. 뚫는 거 진짜 쉽죠?
뚫린 창문에 사람이 서 있는 걸 입체적으로 그리기 어렵다고요? 그럴 때는 외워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어느 각도에서 보냐에 따라 창문 틀 모양이 달라지니까요. 네, 밑에서 보면 얼굴만 보인다든지, 위에서 보면 머리통과 어깨가 보이게 그린다든지. 판디스님의 꿀팁입니다. 이런 거는 조금 외워두면은 진짜 평생 써먹을 수 있어요. 이런 꼼수 팁 이런 거 계속 쓰다 보면은 익숙해져서 이제는 어느 각도의 캐릭터가 있든지 어렵지 않게 그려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튼 딱딱한 그림, 평면적인 그림에서 벗어나 보세요. 다음으로는 이집트 피라미드입니다. 네, 도굴꾼이 이집트 유물 퍼가겠다고 이제 길을 뚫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요렇게 아주 가파른 대각선 길을 쭉 타고 올라가면은 무덤이 있는 메인 스테이지에 도달하게 되어요. 이거를 머릿속에 뭔가 예시처럼 이제 박아두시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통로가 있고 메인 스테이지로 가는 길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요. 대각선, 직선, 곡선, 평지, 이제 오르막길을 이용해서 다양한 스테이지 공간을 이제 구성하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다음으로 디테일한 방 만들기는 이후에 제가 이 오 강 말고 다른 강의에서 또 준비할 건데요. 그 전에 맛보기로 완전 초스피드로 샤샤샥 뚫기 강의에서 살짝만 언급하고 지나갈게요. 이제 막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초보자분들은 다소 어려우실 수가 있거든요. 우선 방을 만들어주는 이제 툴입니다. 작은 방, 큰 방, 베란다. 이게 사실 표면적인 어떤 저희가 많이 쓰는 틀이라고 생각할게요. 기본적으로. 네, 초반에 말씀드렸던 쿠키 틀 기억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방이 총 네 개인 단면도를 만들었어요. 이걸 세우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뚫을 곳을 지정해주고 구멍을 내줍니다. 네, 참 쉽죠? 마찬가지로 네모네모 틀을 사용해서 창문과 문짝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 또한 뚫기의 연장선입니다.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주고 싶다? 네, 중앙복도를 만들어주고 일 층, 이 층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사실 뚫는 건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스킬 중 하나예요. 이 다음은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컨셉 아트에 가까운 배경을 그려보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초급자분들도 보시면서 미리 맛 한번 맛보기로 보시는 것도 좋고요. 중급자분들에게도 이제 맞춰서 한번 이제 일러스트로 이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오 강 뚫기 완전 총정리를 하는 의미로 해보는 거니까요. 잘 따라와 보세요. 일 번 컨셉을 정할 거예요. 뚫기만 했잖아요. 컨셉을 담긴 이제 뚫린 곳을 설정해 볼 것입니다. 용암지대인가, 신전, 뭐 동굴, 숲인가, 아기자기한 토끼굴을 만들 것인지 고민해 보는 거죠.
두 번째, 동굴을 만들까 합니다. 그럼 어떤 속성의 장소인지 골라야 해요. 동굴인데 마그마가 있는, 불이 있는 속성의 동물일지, 어, 아니면은 물, 풀, 폭포가 있는 곳일지 이런 것들을 고르는 거죠. 그럼 예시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배운 것을 토대로 반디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려본 동굴이에요. 한 곳 뚫기, 두 곳 뚫기, 위로도 뚫어보고 더 깊은 곳도 뚫어봤어요. 뚫는 걸 공부했다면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위험천만한 용암지대로 바꿔보는 거죠. 또 맑은 물이 흐를 것 같은 습한 동굴을 만들어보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또 체인지를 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뚫기 플러스 키워드를 불로 할지 물로 할지만 정했을 뿐인데 배경이 뚝딱 나옵니다. 네, 다음으로 막혀있는 장소인 줄 알았지만 반디 석상이 있는 홀리한 메인 스테이지를 만들어 보았어요. 동굴을 통해 왔고요. 맘만 먹으면 탈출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굴에서 영영 못 빠져나와서 죽을 뻔했는데 살아난 거죠. 네, 이런 스토리로 진행하면 또 재밌겠죠. 아기자기한 토끼 굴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들락날락해야 하는 부분은 과감하게 뚫어줬고 중앙에 토끼들이 자는 침실도 큼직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나가는 뭐 통로도 만들어주고 문도 뚫어주고 위로 올라가는 곳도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뚫으면서 어, 큰 뚫림이 있으면 작은 뚫림도 이렇게 온갖 곳곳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 다음으로 유럽식의 성 내부를 그려봤어요. 뚫뚫 뚫뚫 뚫. 네, 문을 계속 뚫어줌으로써 이것저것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공간이 무수히 많아졌죠. 이렇게 뚫어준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추가시켜주고 그곳이 이 캐릭터가 지내온 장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불행한 일이 있었던 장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응용에 응용에 응용을 해볼 겁니다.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어요. 마지막까지 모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큰 나무도 뚫어볼 거예요. 지구야 미안해! 이런 시안인 거죠. 네, 구멍을 여러 곳에 뚫어볼 건데요. 아홉 곳을 뚫어봤어요. 그리고 사 강에서 배운 늘리기와 그리고 오 강에서 배운 뚫기를 혼합해가지고 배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요. 보시면 큰 나무에서 작은 줄기로 뻗어나가는 형태로 양옆을 만들어줬죠. 이거 사 강 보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응용이 됐구나. 네, 그리고 다, 다음 이제 나무 몸통에서 뽑아내서 캐릭터가 서 있을 수 있는 단을 만들어줬습니다. 이거는 제가 노란색 선으로 이제 체크해뒀어요.
짜잔! 이런 식으로 늘리기와 뚫기 두 가지만으로도 이렇게 손쉽게 배경을 하나 뚝딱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반디즈 여러분? 반디스님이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예요. 그럼 바로 숙제를 해봐야겠죠? 네, 비기너분들은 오늘 배운 드릴을 통해 입출구를 만들어보고 두 곳 뚫어보고 이제 세 곳 뚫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막힌 이제 히든 스팟, 예, 히든 장소를 만들어보는 것까지가 이번에 어, 숙제입니다. 추가로 또 해보자면 또 메인 스테이지까지 가는 장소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참 좋겠죠. 중급자분들은 사 강의 늘리기와 오 강의 뚫기를 사용해서 배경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또 같은 이제 뚫기로 만들어준 곳에 이제 초반에 제가 어, 동굴 보여줬죠. 그런 틀을 하나 만들고 그 안에서 컨셉을 조금씩 바꿔서 분위기만 바꿔보는 걸로 이제 해보는 거죠. 이제 반디님을 따라서 모작처럼 따라 그려보시는 것도 좋고요. 뭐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반디님은 건축가도 아니고 건축 전공을 하진 않았지만 캐릭터와 배경에 관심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이제 공통된 특징과 틀이 있어서 오늘은 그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배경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런 큰 틀에서 더 이렇게 처음부터 복잡하고 세밀한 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큼직한 것에서부터 오밀조밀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게 바로 배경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셔라, 처음에. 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숙제도 꼭 해보시고요. 해봐야 늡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